그 천간 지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하거든요. 자, 천간에 갑이 나왔어요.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3급을 지향하는 친구들에게는 천간 지지가 필요하다. 그래서 한번 오늘 다뤄보겠습니다. 자, 천간에 이제 갑이 이제 첫 번째 나왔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하면은 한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일과 같은 이제 패턴이라고 봐야 되죠. 그러니까 이것이 첫째 천간이라고 해야 돼요. 갑이라고 해야 되겠죠? 네. 그럼 이것도 거의 지사자에 가까운 추상적인 개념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지구촌에서는 사람에게 그 인용을 하려면은 사물로 표현을 해줘야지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을 보고 만들었느냐예요. 그러니까 보이는 걸로 먼저 유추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것은 씨앗을 보고 만들었다. 그래서 이것이 씨앗갑으로 먼저 알아야 돼요. 처음에 씨앗이 나올 때 그 에너지가 엄청 강력하겠죠. 그러니까 황하의 그 물이 시원이 되듯이 이게 시작은 굳세고 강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 씨앗갑은 단단하고 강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것이 씨앗갑이고 우리가 보통은 갑옷이라고 해요. 갑옷. 이렇게 많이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갑옷은 내 몸을 보호해주는 막이잖아요. 그러니까 씨앗 안에 있는 모든 수분이나 배아 이런 것을 보호를 해주는 껍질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갑옷갑, 껍질갑이라고도 해요. 그리고 이것이 이제 첫째 간다라는 얘기, 예, 첫 번째. 그래서 기본적으로 씨앗갑, 갑옷갑, 껍질갑. 그런데 갑옷은 실제 이제 이순신 장군 하면은 갑옷이 이제 잘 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화살에도 방어할 수 있는 단단함을 갖고 있죠. 그러니까 갑옷, 갑 하면은 실제로는 쇠금을 넣어야 돼요. 재질이 뭐였다? 쇠금이었겠죠. 네, 이렇게 하면은 갑옷갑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씨앗이 이제 심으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떡잎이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떡잎이 이제 나오는 이제 디자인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이것이 예를 들어서 상자, 서랍갑, 상자갑 하면은 여기다가 상자방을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성냥갑, 문갑 이런 것들 있죠. 그래서 이것은 갑옷갑이고 이것은 서랍갑이에요.
그리고 요 떡잎처럼 이렇게 나온 디자인을 보고 오리의 주둥이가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갑이 이제 앞으로 가요. 그러면 오리는 새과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세조만 들어가면은 네, 오리 압이 되는 거예요. 서울에 보면은 압구정동 있죠? 개울에 오리가 떠다녔다는 지형을 생각할 수가 있어요. 오리 압. 그러면 이런 디자인을 갖춘 이 손으로 이제 손수를 배우면은 손으로 누르는 거. 우리가 이제 압정이 있죠. 압정. 누르랍. 그래서 누르랍이에요. 누른다. 누를 압. 그러니까 갑에서 압으로 간 거죠. 압정이 있고 암마가 있어요. 그래서 한자는 요것이 자소가 되기도 하면서 진짜 뜻은 씨앗처럼 단단하다. 만약에 사주에 갑이 있다. 그러면은 거의 리더형이겠죠? 리더를 하면은 끝까지 밀고 나가야 되는 그런 파워풀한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갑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첫째 천갑이니까 이것은 두 번째 천간을이라고 해야 되겠죠? 두 번째 을. 자, 이것은 이렇게 싹이 이제 나오면은 이렇게 뻗어 나가는 거예요. 뻗어 나가서 이제 줄기가 뻗어 나가고 잎이 피고 꽃이 피는 거죠. 그래서 을을 가지신 분들은 이게 펼치는 힘이 참 좋아요. 예술가들. 자, 그래서 이것은 구불을이라고 그래요. 이 세상에서 요 펼쳐나갈 때는 굴곡이 있는 거예요. 설문해자에 보면은 구불을은 땅에서 막 이렇게 파고 나오는 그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도 뚫고 나간다. 잘라도 잘라도 싹은 나온다. <laughs> 그래서 이것이 구불구불 나온다. 구불을이 있어요. 구불곡도 있지만은 구불을은 뻗쳐나가는 힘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불을은 사람이 지금 이렇게 해서 빌걸이에요. 빌걸. 빌도도 있죠? 빌기도 있고. <laughs> 예, 기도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진짜 땅에서는 햇빛을 조건을 받아야 되겠죠. 그리고 좋은 옥토에서 땅을 잘 골라서 거기에 이제 사람의 정성이 들어가서 이것이 열매까지 맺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실제 내가 가꾸는 것 같지만은 밤 사이에 낮 사이에 신이 마치 돕는 것처럼 햇빛과 땅이 도와서 쑥쑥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빌어먹지 않는 사람이 없다. 빌어먹지 않는 만물이 없다 라고 그래요. 그래서 빌걸이에요. 빌걸.
한 푼 줍쇼 하고 빌어서 이제 먹고 사는 사람을 걸인이라고 해요. 실질적으로는 햇빛과 또 땅에 지원을 받지 않으면은 열매를 얻어 먹을 수가 <laughs> 없는 거죠. 그래서 다 이 땅에서 살아가려면은 빌어 먹고 산다. 큰 의미로 보면은 그런 거죠. 예, 그래서 걸인이 있어요. 걸인. 그리고 이제 걸이 이제 흘로 가거든요. 자, 이것은 침을 흘리는 거예요. 침을 질질 흘린다. 그리고 웃음을 또 이렇게 이렇게 조금 히히 하고 흑흑 하고 <laughs> 우리가 웃음을 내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침 흘릴 흘도 되고 또 웃을 흘도 되는 거예요. 흘흘 하면은 히히나 똑같죠. 예, 그래서 이것이 걸이 뭘로 갔다? 흘로 갔다. 자, 그래서 이런 것은 급수와 상관이 없어요. 한자는 원리로 해야지만 되는 거지. 그리고 스토리가 있어야지만 한자를 정확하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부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이제 명리에서는 목이라고 그래요. 목. 생명을 대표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도라지 길 하면은 배웠죠? 도라지 길 하면은 당연히 도라지는 풀과여야 되는데 나무목이 들어가잖아요. 여기 목 기운이 생명을 대표한다. 이런 뜻으로 실제 한자에도 연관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이것이 이제 세 번째 나오니까 셋째예요. 셋째. 요건 둘째라고 그래야 되겠네요. 셋째 천간 병이라고 하고, 예, 남녘병이라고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것은 추상적인 거고 실제로는 뭐라고요? 남녘 병. 그러니까 남녘남이나 같은 거예요. 햇빛이죠, 햇빛. 그래서 이것이 햇빛을 우리가 이제 모아놓는 거예요. 햇빛을 모아서 여기다가 초롱불 담듯이, 예, 햇빛을 이쪽 한쪽으로 모으는 거. 그래서 이것이 이제 불화예요. 불화. 불화. 예, 이것은 원래 이제 정화인데 정화처럼 햇빛을 모으면은 이제 따뜻해지는 거예요. 이것이 많이 이제 분산될 수도 있고 햇빛을 모아가지고 또 유용하게 쓰잖아요. 요즘 태양열 주택도 있듯이. 예, 그래서 이것은 햇빛을 말하는 기 때문에 모으는 작용 이런 걸로 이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남녘병도 되고 밝을 병도 되는 거예요.
초롱불처럼 아주 밝다. 전등처럼 아주 밝다. 그러니까 요것은 마치 해일이나 같은 거예요. 해일. 그러면 요 병자가 또 형성자로 이제 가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불화 넣고 병화를 이렇게 넣으면 따뜻하고 밝겠죠. 당연히. 예. 따뜻할 병, 밝을 병. 그래서 김삿갓의 이제 본명이 김병연 선생님이잖아요. 그분의 성함이 요 밝을 병자를 썼어요. 그러니까 따뜻하시고 밝은 분이시라는 게 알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이름에도 이제 많이 쓰는 거예요. 요 정화와 병화가 필요한 분에게. 요런 조금 이제 어려운 글자가 있는데, 요런 것은 병자 같지만은 실제 병자는 아니에요. 이것은 요 안내가 있어요. 안내. 안내 플러스 유기가 이제 감출해거든요. 자, 그러니까 어두운 쪽으로 이제 들어간 거예요. 우리가 어떤 상자에 들어가면은 햇볕이 안 들어오니까 어둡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언덕이 있는 거예요. 언덕, 언덕, 언덕과 이것이 이제 안으로 들어가는 안내, 이것은 감출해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누추할 누예요. 누추하다, 누추하다, 누추할 누. 누로 갔죠? 그러니까 내가 뭐로 갔다? 누로 간 거예요. 유우석이라는 분의 누실명이 있어요. 그런 이제 그 누추할로, 이제 어려울로, 예, 그런 거에 쓰이거든요. 어렵다, 어려울 누. 그러면은 이렇게 언덕에 잘, 여기서는 사람들이 다니면서 잘 보이지 않는 그런 이제 언덕에 약간 묻혀 있는 그런 오막살이 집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병처럼 쓰이지만은 밝을 병이 아니고 <laughs> 이거는 좀 안으로, 언덕 안으로 집이 감춰 들어간 그런 이제 역할을 해주는 거죠. 자, 그래서 셋째 천간병은 남녘병이고 밝을 병이다. 여기까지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당연히 넷째겠죠? 넷째 천간, 천간정. 그런데 이제 뭘 보고 만들었느냐, 또 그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못 보고 만든 글자예요. 못 보고 만들었다. 그래서 이것이 실제 못정이라고도 하는데 강하다, 굳세다, 굳셀 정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실제 모정은 쇠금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이제 모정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높을 고가 이렇게 쓰죠. 그런데 높을 고에서 높이 요 정자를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정자정이라고 하죠. 그리고 정자에 누가 머무른다? 당연히 사람이 머물죠. 정자는 이렇게 2층 집을 이제 지은, 높게, 높은 데 이제 2층 집을 지은 정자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머문다. 머무를 정이죠. 머무를 정. 그리고 우리 머리에는 여기 못같이 이렇게 정수리가 있어요. 동글동글하죠? 머리에 요 이제 여기 정수리가 있어요. 정수리. 요 당연히 정수리, 정 하면은 이렇게 이제 머리에 요 정상, 꼭대기, 정수리 정, 이건 사람 머리니까 우리가 산에 이제 제일 꼭대기에 올라가면 머리 꼭대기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꼭대기 정이라고도 해요. 그 한자는 음 하나를 <laughs> 알으면은 다 음 여러 개를 이제 연장해서 음은 고정돼 있고 한자 뜻만 바뀐다. 그러면은 요런 뜻을 여기에 기운이 있는 거예요. 정화의 기운이 있다. 자, 그러면은 자, 여기는 이제 목이라고 했고 여기는 화라고 해요. 화. 그러니까 이것은 병화, 이것은 정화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무토가 왔네요. 무토. 다섯째 천간무라고 하죠. 그러면 이것도 천간무 이렇게 이제 암기를 하면은 암기는 이제 1단계 기초예요. 그 암기 공부에서 반드시 이 뜻 공부를 정확히 해야 되겠죠. 그래야 그 활용도가 이제 잘 펼칠 수가 있어요. 자, 무토는 요 창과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창과. 이것도 강력한 거예요. <laughs> 예. 그래서 풀이 막 무성하게 자라듯이 무성할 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이렇게 풀초를 넣으면 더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 무토 속에는 무성한지 흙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싸게 올라온다. 그래서 자, 다섯째 천간병은 뭐다? 무성할 무다. 땅이 넓으니까 무림이라고 그러잖아요. 무림. 나무가 이제 엄청 자랄 수 있는 큰 땅이에요. 대토라고 해요. 대토. 이렇게 대토가 있는데 목이 없다. 그러면은 할 일이 없는 거죠. 이 세상에서 할 일이 없어야 좋을까요? 할 일이 있어야 좋을까요? 네. <laughs> 자, 그래서 여기 무성할 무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기는, 이것은 당연히 다섯째니까 여섯째 천간 기라고 해요. 근데 이렇게만 또 알아면 어찌 될까요? 이것은 내 몸을 말하는 거예요. 자기 할 때. 그래서 이것은 몸기예요. 몸기. 별이기도 되는 거예요. 별이라는 말은 거의 법에 가까운 거예요. 내 몸에 법을 갖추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내 몸은 유연해야 돼요. 뭐 운동을 해보면은 좀 자유자재로 되잖아요. 물론 이제 굳으면은 잘 안 되겠지만은 이 유연성을 항상 간직해야 되죠. 앞으로 굽히고 옆으로도 굽히고, 네, 좌우로. 네. 그래서 유연성을 가진 거, 유연하다. 법은 법인데 유연하다. 그래서 별이라는 것은 사실 별이 줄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이제 물고기나 새를 잡는 망을 연상을 하면 되겠죠. 그런데 요 망이 유연하다. 예, 펼칠 수도 있고 응축, 확장 이런 것을 할 수 있는 게 실제로는 내 몸의 법이고 몸이에요. 몸. 그래서 이것은 요거에 비하면은 이것은 내가 운용할 수 있는, 내가 살고 있는 주변의 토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우리가 땅 위에서 살아가는 거잖아요. 가보지 못한 큰 산도 있지만은 내가 가볼 수 있는, 예, 내가 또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내 땅이 또 있기도 하죠. 예, 그래서 몸기, 별이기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 별이기 하면은 실사를 넣으면은 예, 바로 별이기가 되는 거예요. 별이기, 또 연대기. 그래서 20세기, 21세기, 22세기 이렇게 나가잖아요. 예, 그리고 고전에 보면은 기전체라고 했어요. 그리고 연대별로 이렇게 그 왕조가 내려간다든가, 예, 이런 것을 기전체라고 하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예, 이것을 토라고 한다. 오행으로 들어가서는, 예, 그러니까 만물을 음양으로 나누었다가 오행으로 나누었다가 또 더 넓혀서 부수 214자로 나누었다가 <laughs> 한자로 비유를 한다면은 1급이 3500자로 또 나눠볼 수 있고, 또 우리가 이제 5000 한자로 <laughs> 나눠볼 수도 있고, 또 몇만 자로 나눠가기도 해요. 자, 그래서 이 한자는 상당히 오묘하거든요. 압축을 했다, 응축을 했다, 또 최대한 확장을 했다. <laughs> 실제 그 자를 하나하나 아른 다음에는, 예, 그것을 운용을 해보려면은 사서도 공부를 해야 되지만 이제 그 지도를 또 알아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토까지 나왔네요. 이번에는 이제 요거는 일곱째 천간 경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도대체 무슨 뜻인지를 <laughs> 모르겠죠. 그냥 암기, 모를 때는 암기예요. <laughs> 예, 암기라도 해야 돼요. 자, 그런데 이것은 집에, 요거는 언덕에 아주 큰 집이에요. 거기에 큰 집, 그 다음에 이것은 손이잖아요. 손. 손은 많이 배웠으니까 오른손. 그래서 요 오른손으로 요것이 이제 낫 5, 절구 공이 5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절구질을 하는 거예요. 절구질. 곡식을 이제 찢는 거예요. 방아를 찢는 거. 그래서 집에서 찌을 쌀이 있다. 그러니까 요것이 실제로는 곡식경이에요. 곡식경. 그래서 곡식경을 꼭 알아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요것은 이제 일곱째니까 여덟째 신이죠. 그런데 요것도 <laughs> 부수에서 나왔었죠? 네, 요것도 부수긴 부수예요. 자, 여기 부수가 또 요것도 부수긴 부수죠? 그러니까 요것은 요 머리에 이마에 자자를 하는 거예요. 자자. 자자를 해가지고 눈물이 나요. <laughs> 아프면 우리가 눈물이 나잖아요. 말없이. 그래서 이것은 매울신인데 우리가 청양고추 먹으면은 매우면은 너무 매우면 눈물이 나잖아요. 예, 그렇듯이 여기를 죄인이라고 자자를 하면 눈물이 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은 죄인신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래 사시면은 어르신들 그러시죠. 내가 죄가 많아서 오래 산다. 이렇게 이제 깨달으신 분도 있죠. 그러니까 이것은 요 괴로울 고와 같습니다. <laughs> 괴롭다, 고통스럽다. <laughs> 네. 자, 그래서 요것도 나에게 아주 강력한 작용을 하는 거예요. 요것을 뭐라고 하느냐? 금이라고 해요. 금. 오행으로 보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식물에서 금기는 곡식이라는 얘기예요. 곡식. 그래서 이것이 돈금도 되는 거예요. 아니, 열매가 돈이잖아요. 쌀이 돈이잖아요. 예, 그래서 세금도 되지만은 곡식이 된다. 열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신금이라고 하고 이건 경금이라고 해요. 그래서 비유하건대 경금은 큰 바위로도 비유를 하고 신금은 이렇게 다이아몬드로 비유를 하기도 해요. 그러나 이 두 가지는 전부 다 곡식을 뜻하는 거예요. 곡식, 예, 신금도 곡식, 경금도 곡식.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는 이제 임수가 왔는데, 이것은 이제 아홉 번째 천간 임이라고 해야 돼요. 아홉째 천간 임. 그러면은 이것이 선비사가 왔네요. 그리고 플러스 삐침이 왔어요. 삐침. 그러니까 선비는 사농공사, 요 농사도 잘 지을 수 있죠. 공업도 잘 수 있죠. 상업도 잘 할 수가 있어요. 이치를 알고 하는 거죠. 그런데 위로는 이제 공경대부, 요 이제 벼슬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선택의 자유가 넓은 거예요. 위로도 갈 수 있고 아래로도 갈 수 있다. 그래서 에너지가 강력하게 내가 쓰여질 수가 있어요. 인재 등용에 나라에 일조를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것은 맡을림이에요. 맡을림. 내가 자격 조건을 갖춰야 어떤 일을 맡을 수가 있어요. 또 맡길 수도 있고, 일을 맡긴다. 예. 그런데 우리가 조물주는 그 남자는 정자, 씨앗을 여자에게 맡기죠. <laughs> 그래서 이것이 아이벨 임입니다. 아이벨 임. 음이 그대로 왔죠? 그래서 실제 맡길 임은 사람이 어떤 일을 책임져야 된다. 담임 선생님 이런 거 할 때도 이게 맡을 임이죠. 근데 이것은 이제 거의 물의 창고예요. 물창고. 필요할 때 이제 물창고에서 이제 수문을 열어서 이제 쏟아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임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만약에 이제 들깨가 있어요. 들깨. 들깨 임 하면은 뭐 들어가면 될까요? 당연히 풀초죠. 예. 흑임자라고 그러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일을 맡기면은 또 일을 맡기면 당연히 돈을 줘야 되죠. 그래서 품삯이라고 그래요. 돈. 돈 들어갔죠? 여기 품삯임. 그러니까 한자는 하나를 알면 또 이렇게 다 할 수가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것이 맡을림은 요 수가 물창고니까 필요할 때 내려줄 수 있어야죠. 그런데 어떤 판단력이 있어야 돼요. 내려줄 때 내려줘야지. 내려주지 않을 때 내려. 겨울에 비를 막 쏟아내린다. 그러면은 우리 인간이 살아가기 더 힘들죠. 예. 여름에는 비를 내려줘야 되겠죠.
물을 맡았다. 자, 그래서 수가 되는 거예요. 수. 오행에서 수. 그리고 맡을림이 된 거죠. 요거와 같은 거예요. 자, 요 마지막 이제 열째, 10번 천간 계예요. 자, 요것은 이제 각골에 보면은 이렇게 여기 풍향처럼 돌아가 갖고 재는 거예요. 어떤 길이를 잰다든가 양을 잰다든가 재는 모양이거든요. 그런데 요것은 원래 발걸음이거든요. 요것은 발바닥 그칠, 그칠지가 이렇게 온 거잖아요. 근데 요것은 또 뭐냐? 화살이에요. 화살. 그러니까 화살과 이 발로 이 모든 것을 재는 거예요. 지금까지 갑을병정, 무기경신, 예, 봄, 여름, 가을, 겨울 열심히 땀 흘린 양을 마지막에 체크하는 거예요. 체크하는 거. 자, 누가 체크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한 만큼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인과법칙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헤아릴 계라고 그래요. 헤아린다. 그래서 해바라기가 있죠? 해바라기는 태양을 보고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이렇게 돌아가듯이 돌아가는 것을 이것은 풀초를 넣으면은 여기 규가 되는 거예요. 해바라기 규. 개가 뭘로 갔어요? 규로 가고. 그리고 실제 손수를 넣어야 돼요. 손수. 여기다 손수를 넣으면은 헤아릴 계가 확실히 되는 거예요. 계도 되고 규도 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인과 법칙에 의해서 결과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건강도 스스로 결과가 나타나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사주, 팔자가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내가 가진 거에 대해서 어떻게 운용을 하느냐. 부족한 건 채우고 또 넉넉한 거는 나누고. 그래서 우리가 주역에서도 이 겸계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늘 높은 데 올라갈수록 겸손하고 또 내가 가장 바닥에 안 좋은 조건일 때도 당연히 겸손을 해야 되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천간에 대해서 뜻을 정확하게 알고 우리가 천간 또 다음에 지지까지 이제 정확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